우리 큰아빠 보고 갈래요, 선배님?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화장 다 죽었지.
뭐라고?
아니, 속눈썹 같은 거 그거 타다가 디스코 빵빵 이런 거 하다가 덕지덕지 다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막 그리고 번지드롭 같은 거 타다가 여기 막 속눈썹 떨어져가지고 제 눈 안에 들어갈까 봐 지우고 왔어.
고소공포증 극복하러 월미도에 왔다.
오늘 고소공포증 극복 할 수 있다!
고소공포증 극복할 수 있는 거면 진작에 극복했지 내가.
그냥 한다! 그냥하는하은이 화이팅!
아, 짜증나. 선배님 가방 안 꺼내요?
처음이에요.
잔뜩 겁에 질려서 들어갔는데 촬영 금지 구역이었다. 촬영하려면 미리 공문도 보내고 놀이기구를 통째로 빌려야 된다고 해서 그냥 나왔다. 다행이다. 물이나 먹고 가야지.
너무 맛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오늘은.
아니 무슨 공문도 없이 어? 내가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선배님 그냥 하면 안 되죠.
나왔는데 뭐라도 지금 하고 가야 되는데 나온 김에 인천에 대해서 잘 아는 거 있어요?
응. 저희 나주김 씨 가족들이 지금 <laughs> 우리 큰아빠 보고 갈래요, 선배님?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돌 모으신 큰아빠 있거든요.
네.
돌 보러 가자요. 큰아빠가 돌 모으잖아요, 돌. 근데 그거 혹시 <laughs> 소개시켜 주시... 아, 수석을 많이 아는 친구가 있어? 많이 갖고 계신 친구가 있어? 인천에 계신데. <laughs> 그러면 큰아버지랑 제일 친한 친구야?
큰아빠가 돌삼촌을 소개해줘서 만나러 가기로 했다.
나주김씨 저의 소중한 큰아빠들 중 몇째인지 헷갈리지만 <laughs> 광도 큰아빠 사랑해요.
돌삼촌은 월미도에서 15분 거리에 있었다. 이 건물 2층에 돌 전시관이 있다.
어머!
이제
어?
어머, 이런 거 처음 봐요. 돌방.
돌방, 내 돌방.
어?
돌방.
<laughs>
대박이다.
우와.
그래 이제 이렇게 산수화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어머, 어머, 물을 뿌리니까 이게 또 선명해지네.
물 뿌리면 이제 이렇게 선명하게 다
와, 대박이다.
돌삼촌은 주말마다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30년 넘게 돌을 주웠다고 한다.
전국 곳곳에 다.
돌아다니면서 왜 하다못해 중국까지 가니까 우리가 초청받아서 갔던 거고 중국하고도 하고 있어. 청도시
저거 뭐야? 광, 광궁, 수석, 지.
관공. 네.
한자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부? 저 중어중문학과예요.
<laughs>
번역기 돌려보니 지 빼고 다 틀렸다.
곡괭이?
돌마다 다 <laughs> 들어보고 그러고 찾는 거야.
와, 이거 무거우셔서 갖고 오시기도 힘드실 텐데.
이제 운동 삼아서 하고 취미니까. 또 이제 이런 건 문양석이라고 그러거든.
너무 예뻐요.
문양, 그림돌, 멧돼지, 멧돼지.
네. 진짜 멧돼지 돌이다.
<laughs> 이게 꽃돌이, 진달래 꽃돌이라는 거야 이게.
미쳤다.
나무로 보고 이렇게 이러고 나무로 보는 거야.
어.
수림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와. 오로라 펼쳐지는 막 블루 캐니언의 막 그런 하늘처럼
음.
거지. 거기도 강아지 한 마리 있잖아.
마른 목소. 여기 안에!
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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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여기 안에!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있어, 강아지 있어.
강아지.
여기선 회오리 바람이 보이고 여기는 산이랑 나무랑 새, 나무 사이로 뜬 달이 보인다. 이게 누가 그린 게 아니라고?
변화석.
네, 변화가 많을수록 또 인정을 받는 거고.
아, 자대?
자대라고 그러는데 이걸 갖다 받침, 돌 받침대. 받침 깎는 데 가서 깎아서 갖다 놓고 이제 또 손으로 계속 만져주고 그래서 이렇게 작품이 되는 거야.
응. 만지고.
아, 이거 반려동물하고 같은 거야 이거.
반려돌이야, 반려돌.
매일 오면은 퇴근하면은 돌 만져주는 게 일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돌에 미친 사람들은 다 그래.
진짜로? 돌에 미친 사람들 돌미사? 너무 새로운데 너무 친숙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뭘로 보여 이 돌은?
이거는 나이테 같기도 하고
아, 너무 나이테.
나무 나이테 같기도 하고
아.
악당의 눈.
<laughs> 베이비 사람 손에 바르는 베이비 오일.
<laughs> 베이비 오일?
그거로 이제 선명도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좀 발라주고 그러는 돌도 있어.
응. 우와.
안 바르는 것도 있고 돌마다 다 틀려.
아, 돌에 따라 다르구나.
돌에 따라서. 이런 것도 색깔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나온 거냐.
와, 대박이다.
여러, 여러 색깔이.
와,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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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와. 왜냐면 이 돌 안에 단층이 어느 정도 두께가 있는 건 많은데 이렇게 얇은 선이 겹쳐지게 있는 돌은 많이 없는 것 같아.
그렇지. 야, 정말.
안목이 좀 있나요?
예, 돌 보는 눈이 이름이 실청석.
실청석. 호두과자 아니야? 호두과자?
<laughs>
이거 진짜 호두과자 아니야? 입 튀어나온 그 진로 캐릭터가 이렇게 앉아있는 것 같아.
그거로 봤네.
응.
두꺼비 같기도 하다, 진짜.
두꺼비.
어떤 여자가 한 손 이렇게 하고 한 손 약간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춤추는 거지 뭐. 춤추는 거. 댄스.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요들도
음.
이거 여기 이거 이렇게 톡 하고 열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옛날 감아서 뚜껑.
<laughs> 너무 귀엽다. 와, 멋있다.
돌 좀 주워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번 그 하하는 강으로 갑시다. 곡괭이 하나랑.
아, 곡괭이 안 가져가도 돼. 그냥 가도 돼.
안 가져가도 돼?
그냥.
그냥 맨몸으로 가면 돼요?
배낭.
배낭.
배낭 필수. 배낭만 가지고 가면 되는 거지.
그래?
시간 돼?
돌 구경이 끝나고 삼촌이 커피를 사주셨다. 오늘 처음 뵀는데 금방 친해졌다. 돌삼촌은 나한테 딸 소개팅을 주선해달라고 했고 나는 결혼하게 되면 돌 선물을 달라고 했다. 결혼식에도 꼭 초대해야지.
현재 주행도로는
한번 수집을 하러 가서 또 멋진 돌을 발굴해 보려고요. 그리고 잘 기름칠하고 닦아서 그 선물을 좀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누구한테? 그아를 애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그냥 살짝 그런 생각 해봤다고요.